삼 차 다항식 피엑스가 x 더하기 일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했을 때 알 마이너스 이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그럼 가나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자, 우선 나 조건에서 피엑스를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을 ax 더하기 b라고 하면 나머지도 ax 더하기 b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가조건을 이용해서 피 마이너스 일의 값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 되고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이가 되는구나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b의 값은 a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겠다라는 소리예요. 그럼 얘를 그대로 b자리에, 그대로 b자리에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피엑스는 x 더하기 일의 제곱, 그리고 ax 더하기 a 더하기 이, 그리고 ax 더하기 a 더하기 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가지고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줄 건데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요. 얘가 a로 묶어주면 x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요렇게 정리가 되고요. 여기는 ax 더하기 a 더하기 이라고 그냥 쓸게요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애가 요 중괄호 안에 있는 항 두 개한테 각각 분배를 해볼게요. 분배를 했더니 x 더하기 일의 세제곱 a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 더하기 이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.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자, 다시 처음으로 딱 돌아가 볼게요. 처음으로 돌아갔더니 이 피엑스를 삼 차식 피엑스를 얘로 나눈대요. 얘로 나눈대. 얘로 나눈다는 얘기는 얘로 나눴어요. 그러면 몫이 바로 a가 되는 거고 그때 나머지 바로 얘, 얘가 바로 알엑스가 되는구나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엑스가 이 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 더하기 이라고 구하게 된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알영과 알일의 값이 같구나. 자, 그러면 알영의 값 구해볼게요. 알영의 값은 이 더하기 a 더하기 이, 즉 a 더하기 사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알 마이너스 일의 값. 자, 알 마이너스 알일의 값이네요. 알일의 값. 알일의 값은 자, 일 대입하면은 이의 제곱 사, 이, 팔. 팔 더하기 자, 여기 a 더하기 a는 이에이 더하기 이가 됩니다. 그 얘기는 이에이 더하기 십 이렇게 돼서 얘네 둘이가 같대요. 이에이 더하기 십이랑 a 더하기 사는 같구나. 고로 a는 마이너스 육으로 정리가 됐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진짜 알엑스를 구했으니까 알엑스를 다시 한번 써주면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, 자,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사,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구하고 싶은 게 뭐냐? 알 마이너스 이의 값이니까 알 마이너스 이는요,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, 제곱해주면 일, 고로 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플러스 십이가 되고요. 빼기 사를 해주면 됩니다. 고로 십사 빼기 사를 해준 십, 얘가 바로 이 문제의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.